자, 아브람이 5절 뒤 보면 가나안 땅에 가려고 떠나서, 자, 아브라함이 가족들 데리고 지금 어딘가를 가는데 아브라함의 목적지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에 가려고, 예, 가나안 땅이 목적지예요. 자, 그 목적지에 아브라함이 도착했어요? 도착 안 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5절 끝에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자, 여러분, 목적지가 있는데 그 목적지에 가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를 한다든지, 목적지가 있는데 그 목적지 말고 길을 잃어가지고 딴 곳으로 간다든지, 그게 아니라 목적지가 있는데 그 목적지에 도착을 했어요. 할렐루야죠, 그렇죠? 예. 자, 여러분, 우리도 다 각자 보면 각자의 목적지 가나안 땅이 있어요. 이런저런 가나안 땅이 있어요. 자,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입시생들에게 목적지는 어디예요? 대학교예요. 대학교. 자, 취업 준비생들에게서도 목적지는 어디예요? 취업, 회사. 그렇죠, 회사. 예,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미혼 남녀 청년들, 뭐 요즘은 또 결혼 안 하는 청년들도 이제 좀 많아지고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미혼 남녀 청년들의 목적지 중에 하나는 또 뭐가 있어요? 결혼이라는 게 있어요. 결혼. 자, 여러분, 자, 그렇게 각자의 가나안 땅, 뭐 대학이면 대학, 대학에 들어가는 거, 또 직장에 들어가는 거, 뭐 결혼하는 거, 이런 목적지가 있어요. 자, 목적지에 지금 5절 끝에 보면 마침내 그 목적지에 들어갔더라. 마침내 대학에 들어갔더라. 마침내 회사에 들어갔더라. 아, 다 남일 같아. <laughs> 하나도 안 좋으신가 봐. 마침내 대학에 들어갔더라. 마침내 회사에 들어갔더라. 마침내 결혼하야 하더라. 아, 여러분, 이렇게 마침내 목적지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목적지에 마침내 들어갔는데 이게 끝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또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드세요? 그렇죠, 새로운 시작이죠. 목적지가 저 멀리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저 남쪽에 가나안 땅 수백 킬로미터 떨어지는 저 아득히 저 먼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 먼 곳 언제 가나 했는데 마침내 들어갔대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대학 가려고 했는데 대학에 들어갔어요. 회사 가고 싶었는데 회사에 들어가게 됐어요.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하게 됐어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뭐예요? 시작이죠. 대학 들어가면 그때부터 또 시작이잖아요. 회사 들어가면 끝이 아니잖아요. 또 시작이잖아요. 연애하다가 결혼하신 분들, 예, 결혼하면 그게 끝이에요? 또 새로운 시작이에요? 새로운 시작이래요. 무슨 시작이래요? 환상은 깨지고 현실의 시작이래요. 예, 새로운 시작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어지는데, 아브라함이 도착한 목적지 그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인가 하면 6절 끝에 보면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그 가나안 땅 아무도 안 살고 있어가지고 아브라함이 가서 깃발 꽂으면 자기 땅 되는 땅이에요? 아니면은 이미 사람들이 터 잡고 살고 있어요? 터 잡고 살고 있는 거예요. 터 잡고 살고 있어요. 이미 가나안 이 땅에는 사람들이 터를 잡고 오랜 세월 동안 살고 있어요. 그러니 외부에서 들어온 이 외부인이 들어가서 자리를 잡기가 여러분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워요. 어려워. 요즘도 뭐 은퇴하고 뭐 귀촌해가지고 뭐 이렇게 꿈을 꾸고 시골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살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내가 시골에 와서 살기를 잘했다, 아니면 괜히 내려왔다, 괜히 내려왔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꽤 많아요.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기에 시골에 가면 거기에 아무도 안 살고 있어요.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의 텃세가 이만저만 보통 센 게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 시골만 그래요? 여러분 회사에 들어가 보면 어때요? 회사에 가보면 회사도 보면 나름 그런 게 있어요. 교회는 어때요? 우리 교회에서 처음부터 오랜 세월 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외부에서 금성교회 오신, 저도 외부에서 온 외부인이잖아요. 근데 벌써 16년이나 됐네.
외부에서 와가지고 우리 금성교회 와가지고 자리 잡기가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습니다. 우리 교회가 뭐 안 좋은 교회고 우리 교회가 뭐 나쁜 교회고 그래서가 아니고요. 교회든 세상이든 어디든 외부인이 들어오면 거기에서 터잡고 뿌리 내리면서 사는 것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인생. 그 땅에는 이미 정착민들이 딱 터를 잡고 견고한 진을 치고 딱 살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여기에 자기 지분이 단 한 평도 없어요. 가나안 땅에 왔지만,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삶은 안정된 삶이에요? 불안정한 삶이에요? 불안정해요. 뭔가 확실히 보장된 땅이에요? 뭔가 아직도 불확실한 땅이에요? 불확실해요. 여러분, 대학 들어가면 모든 게 다 보장됩니까? 회사에 입사하면 모든 게 다 보장됩니까? 결혼하면 모든 게 다 보장되고 안정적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가나안 땅 들어갔지만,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그것은요, 안정된 삶을 보장하지 않아요. 불확실해요. 그런 땅이에요. 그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말씀이 있습니다. 9절 다 함께 시작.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옮겨갔다. 남쪽으로 계속 옮겨갔다. 아브라함이 이동을 했다. 아브라함이 남쪽으로 계속 이동을 했다. 움직이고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한 곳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 계속 이동하는 삶. 확실한 게 없어요. 계속 변화가 있어요. 여기에서 좀 살만하고 적응할 만하면 어때요? 또 옮겨야 돼. 거기서 좀 살만하면 어때요? 또 옮겨야 돼. 계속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확실한 것도 그 어떤 안전도 보장되지 않은 땅, 그 가나안 땅. 그렇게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삶의 터전에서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아브라함아, 이제 너 그만 그렇게 불안정하게 그냥 여기저기 떠돌지 말고, 야, 여기 내가 땅 500평 줄 테니까 내 여기서 이제 살아. 여러분, 땅 500평 어때요? 좋으세요? 저는 땅 500평이면 할렐루야 할 것 같은데, 우리 교회 땅이 500평도 안 돼요. 500평이 개념이 별로 안 오시나 보네. 저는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움직이고 이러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야, 내가 너한테 땅 500평 줄게. 하나님이 나한테 땅 500평, 아니 500평도 아니고 200평이라도, 이런 마음이 저 같으면 생길 것 같아요. 아니면 이미 거기에 딱 자리 잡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의 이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우습게 보지 못하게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큰 세력을 이루게 해주는, 사람 막 붙여주시고, 그래서 주변에 거기에 이미 터잡고 있는 가나안 땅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함부로 하지 못하게끔 아예 크고 위대한 그냥 큰 세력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거 해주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다면, 내가 취업을 해가지고 내가 일하는 일터가 있어요. 그 일터에서 그 누구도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그 누구도 나를 우습게 보지 못하게, 나를 그런 존재로 뭐 로또를 맞게 하든지, 아니면 갑자기 든든한 백을 붙여주시든지, 뭐 이런 거. 여러분, 그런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과연 하나님은 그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삶의 터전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리저리 이리저리 떠도는 삶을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해주시나요? 그걸 봐야 돼요. 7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아브라함에게 뭘 해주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 해주세요? 나타나 주세요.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지셨어요. 자, 이런 겁니다. 저 보이세요? 저 보입니까? 딱 나타났어요. 보여졌죠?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지셨어요. 아브라함, 목적지는 왔는데 내가 어디 깃발 하나 꽂고 안정적인 삶을, 확실한 무언가가 보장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땅이에요. 여기서 확실한 걸 봤으면 좋겠어. 내 이름으로 된 확실한 땅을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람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큰 세력을 내가 딱 봤으면, 내가 얻는 그걸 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은 뭘 봐요? 하나님을 봐요. 하나님이 보여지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자신이 보여주셨어. 자, 그러니 여러분, 가나안 땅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인생들에게 꼭 필요한 건 뭐예요? 꼭 보여줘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로또 번호 몇 번, 그게 좀 보였으면 좋겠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누가 보여지는 것이라고요? 하나님 보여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는 인생, 그의 인생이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삶의 터전에서 생존하고 승리하고 번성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나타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보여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타나신다, 하나님이 보여지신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됐다, 하나님을 보게 됐다 라고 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을 봤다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7절 함께 낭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짠 하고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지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보여지셨는데 그 다음에 하신 하나님의 행동이 뭐예요? 말씀하신 거예요. 말씀하신 거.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들어와가지고 들어왔을 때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졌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뭐 하셨다? 말씀하셨다. 달리 말하면 내가 하나님을 봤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예요. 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여지고 하나님을 보고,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안 듣는 사람, 하나님 본 거예요, 안 본 거예요? 안 본 거예요, 안 본 거. 뭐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여러분, 그것은요 본질이 아니에요. 꿈을 꿀 수도 있고 환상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보고는 것의 본질은 뭐다? 하나님의 무엇을 듣는 거다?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십니까? 바로 그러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보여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세요? 아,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네. 아, 지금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네. 그러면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저는 신비도 믿어요. 기적도 믿어요. 환상이 있다는 것도 알고요. 환상도 믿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구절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반을 걸쳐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의 본질은 하나님의 무엇을 듣는 것이다? 말씀을 듣는 것이다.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이런 말씀하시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의 눈이 띄어져요. 전에는 못 보던 걸 보게 되어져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람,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봤어요. 그 다음에 뭐 할 것 같아요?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7절과 8절을 보세요. 7절 뒤에 자기에게, 시작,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보세요. 분명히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하나님이 자기에게 나타나셨어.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지셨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됐어. 그 아브라함이 뭐 한 거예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어요. 8절 그 뒤에 보면 그가 그곳에서, 시작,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단 쌓았어요. 제단을 쌓는다는 게 뭘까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 하나, 8절 끝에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 뒤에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제단 쌓는다는 것은 곧 뭐 하는 거예요? 누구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님 이름 불러보세요. 하나님, 시작. 그러면 조금 더 짧게 주여, 시작. 주여. 다시 한번 시작. 아, 근데 주여 하는데 왜 이렇게 주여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지. 아, 하나님이 땅 속에 있어요. 왜 자꾸 꺼져? 하늘에 계지 주여 하고 치고 올라가야죠. 왜 하나님이 땅 속에 있는 것처럼 주여 왜 이렇게 땅으로 쳐져요? 꺼져 왜 자꾸. 다시 주여 시작. 할렐루야. 자, 제단을 쌓는다는 거 곧 뭐예요? 두 글자로 주여. <laughs> 그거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기도. 여러분, 목적지에는 도착했어요. 그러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안정된 삶이 보장되지 않았고 확실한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불확실한 삶의 터전 가운데서 그가 할 일이 뭐예요?
아, 이거 어떻게 살지? 내가 여기서 어떻게 생존하지? 내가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내 자식들, 내 가족들 먹여 살리지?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가 살아가지? 등등 얼마나 생각들이 많겠어요. 그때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뭐 했어요? 기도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들어가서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고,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 말씀 듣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제단을 쌓습니다. 또 가서 또 제단을 쌓습니다. 또 움직이면 또 제단을 쌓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응답 받아가지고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안정된 삶이 확실히 보장됐어요? 불확실한 삶이 이제 끝났어요? 아니죠. 또 기도하잖아요. 또 응답 받았어요. 근데 불확실함이 다 제거됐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잖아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잖아요. 기도하고 했는데 응답 받았어요. 그런데 다 끝났어요? 불확실함이 다 제거됐어요? 안정된 삶이 보장됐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기도하는 거예요. 또 기도했으면 더 이상 기도 안 해도 돼요? 기도 안 해도 될 정도로 확실하고 완전한 안정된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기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산 거예요. 어디에 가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으로 부름받은 아브라함의 그의 인생을 보면 두 가지가 관통하고 있어요. 단순합니다. 뭐예요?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목사님, 제가 할 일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제대로 들려드리는 거예요. 성경 연구해서 성경에 근거해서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라고 제가 제대로 들려드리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은 성도는 기도할 겁니다. 기도를 안 한다? 하나님 말씀으로 안 들은 거예요. 인간 나필성의 이야기로 들었을 뿐인 거예요. 명백합니다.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은 성도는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할렐루야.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십시다. 찬송가 200장.